이 채널에서 저와 함께 웹툰을 리뷰해주시는 분이시죠. 김수전님. 이번에 구독자님이 요청하셨던 작품 세레나를 같이 리뷰해보자고 제안하셨습니다. 십사 화밖에 없으니까 정주행하기에 부담도 없다고요. 그래서 저도 콜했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구 화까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쭤봤죠. 당연히 구매해서 봐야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얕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걸 쿠키를 구워야 하나? 물론 쿠키값 별로 안 해요. 뜨뜻한 국밥 한 그릇 만원 시대에 그깟 쿠키값이 대수입니까? 하지만 저에게 쿠키를 굽는다는 건 단순히 돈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내가 어디에 돈을 썼는지 아이디에 기록이 남잖아요. 이건 단순히 밖에서 돈 쓰고 치우는 것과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쿠키를 구우면 내 컬렉션이 되는 거예요. 이건 돈 문제가 아니라고요. 근데 내 취향도 아닌 작품을 내 컬렉션에 포함시켜줘야 한다? 아, 그건 좀... 제가 사백 원 가지고 너무 오버하나요? 나 같은 사람 없나? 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말을 하니까 제가 이 세레나라는 작품에 대해 엄청 비판만 할 것 같네요. 마치 지난주 김수전님의 리뷰처럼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 작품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한 편입니다. 그냥 장르물 자체가 워낙 제 취향이 아니라서 결제를 할 정도까지는 아닌 거예요. 오히려 저는 이 작품이 여타의 장르물보다도 상당히 더 관심이 갑니다. 저는 원체 장르물들을 즐겨보지 않습니다. 장르 소설은 원래 잘 안 봐요. 글자가 너무 많은 건 힘들어서요. 나만 아는 정보들로 앞서가거나 이런 거 다 별로예요. 게임 설정 별로고요. 현실 세계의 던전 발생, 아 뭔가 싶고요. 회귀전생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전에 김수전님이 리뷰했었던 현실 퀘스트, 퀘스트 지상주의 이것도 진짜 별로였어요. 장르물은 너무 친절해요. 날 만족시키기 위해 너무 안달난 작자들처럼 보입니다. 내가 뭘 재밌어 할지 너무 지나치게 고민하는 느낌? 독자 입맛에 너무 잘 맞춰져 있다 보니 오히려 매력이 떨어져요. 요새 한창 인기 끌다가 결말이 폭망한 재벌집 막내 아들 있잖아요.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원하는 세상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남성들이 원하는 세상 아닌가요? 회귀를 통해 이미 알고 있는 지식들을 바탕으로 승승장구, 성공가도, 시련극복, 삼국무쌍. 날 욕하던 사람들은 질투와 탄식, 날 모르던 사람들은 칭찬과 환호. 내 취향 아니라고 고고한 척 우기는 저도 막상 보면 아 정말 신나고 짜릿해요. 근데 딱 거기까지. 쾌락이 끝나고 현자 타임에 들어선 저는 이런 작품을 컬렉션에 포함시켜줄 수는 없어 라고 엄근진하게 쟁취하죠. 이런 제가 장르물을 리뷰한다? 재밌게 보기가 힘들죠. 게다가 난 남자인데 이 웹툰은 여성향 작품이에요. 여성향 장르물도 독자의 취향을 최대한 맞춰준다는 점에서는 다른 장르물들과 큰 틀에서 비슷하다고 봅니다. 근데 여성향 장르물의 특징만 한번 꼽아보자면요. 귀족, 왕족, 재벌 이런 것들이 꼭 등장한다는 거예요. 필수 요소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자주요. 이 신분이라는 요소는 꽤나 안정감을 제공하는 것 같아요. 가난에 몸을 떨어도 거렁뱅이가 아니라 몰락한 귀족이 되는 거고, 목숨의 위협을 받아도 생존 투쟁이 아니라 정치적 암투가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엘레강스함을 유지시켜주는 강한 버프, 편리합니다. 근데 이 신분이라는 것의 속성이 좀 대부분 이미 주어진 것이잖아요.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저는 여성향 장르물에서는 골치 아픈 일들은 다 잊고 이미 주어진 고고한 신분을 바탕으로 행복한 고민만 하고 싶은 독자 일반의 수동성을 향한 욕망을 느끼곤 합니다. 난간이라고 해봐야 꼴랑 둘 중에 누구랑 사귀지 하는 것들 뿐이잖아요. 특히 썸네일에 남자 둘 나오고 귀족 나오는 장르물은 시놉시스만 봐도 실소가 나올 때가 있어요. 욕망은 욕망인데 이 욕망에 대한 필터링조차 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여서요. 어찌 보면 정말 유치한 욕망들이잖아요. 참고로 장르물을 즐겨보는 분들이 이런 욕망에 지배당하면서 살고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평소에는 전혀 다른 삶을 살다가도 잠시 이런 욕망으로 도피하고 싶은 것은 누구나 그렇죠. 저도 그렇고요. 어쨌든 이 귀족, 왕족, 재벌 등등의 설정이 드러내는 욕망의 유치함은 마치 재벌집 막내 아들로 회귀해서 승승장구 성공가도 실현 극복 삼국무쌍 짓고 싶은 욕망의 개한심함과도 감히 견줄만 합니다. 세레나도 보세요. 엄청 유치하지. 아, 작품 세레나 말고 작중 여주인공 세레나 말하는 겁니다. 첫 에피소드를 보석 가지고 불평하는 것으로 시작하죠. 빡친 포인트가 꼴랑 보석 브랜드가 마음에 안 든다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애첩을 함부로 대하는 걸 자랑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니 어딘가 못나 보이기만 합니다. 이 화 삼 화에서는 경영에 무능한 모습을 과시하기도 하고요. 사랑하는 할머니한테마저 까이니까 할머니도 변했다면서 불평하는 게 이미 현실 외면 루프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칠 화, 팔 화를 거치면서는 특히 더 그래요. 여주가 남주를 미워하는 것에 별 대단한 근거도 없었다는 게 드러나는 데다가 입으로는 가문과 가업을 위하는 척 하더니 실제로 삽질만 하고 다녔다는 게 언급되는 장면이 좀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시점이 쿠키 결제를 해야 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긴가민가 하다가 아, 결제는 좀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큰 의문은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여기가 제가 그래도 세레나라는 작품에 대해 일정 부분 기대를 하는 지점이겠네요. 이 모든 상황을 의도한 사람이 바로 작가라는 점입니다. 이 작가는 여주를 매력적으로 그리고 싶었지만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작가가 기를 쓰고 매력 있게 캐릭터를 만들다가 실패하는 경우들이 흔하죠. 하지만 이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작가는 의도적으로 여주에게 멍청한 악역을 표현할 때 쓰는 클리셰들을 적용하고 있어요. 경영권을 줬더니 이상한 계약을 하고 왔다는 부분을 보세요. 멍청이 귀족 클리셰보다는 훨씬 긍정적인 클리셰들이 얼마나 많은데 굳이 이렇게 푼다? 남주는 열심히 사업을 논하고 있는데 여주는 애첩이랑 한가로이 놀러다닌다? 이건 정말 작가의 의도가 꽤나 적나라하다고 생각합니다. 작가는 지금 일부러 남주를 올려치고 있고 일부러 여주를 욕먹게 하고 있어요. 김수저님은 댓글들 중에 여주를 옹호하는 글들을 주목하셨지만 제가 봤을 때 여주를 욕하는 댓글이 훨씬 많아요. 회차가 거듭될수록 폭발적으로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여주가 멍청한 년 같아요. 근데 여주에 대해 제가 가진 이미지는 다분히 의도됐습니다. 작가에 의해서요. 어쩌면 작가가 댓글창에서 여주 욕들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계획대로. 여주를 멍청한 악역으로 그려서 시작해야 되는 계획이 도대체 어떤 계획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독자가 원하는 내용만을 오롯이 공급하는 여타 다른 장르물에 비해 아주 약간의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다른 장르물들은 어떤 내용인지 그냥 알겠거든요. 그 클리셰를 소비하는데 흥미가 없는 저로서는 차라리 내 뜻대로 되어주지 않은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더 궁금합니다. 다만 걱정되는 건 이렇게 매력이 부족한 주인공을 설정하는 게 단순히 장르의 관습을 비트는 게 아니라 스토리텔링의 법칙을 간과하는 건 아닐까. 이 부분을 좀 고려해야 돼요. 관습은 잘 비틀면 명작이 되지만 법칙은 잘못 간과하면 그냥 졸작이거든요. 작가님이 이런 설정을 만드신 이유가 단순히 성장물 스토리텔링이 익숙치 않았던 탓에 여주에게 성장할 여지를 주고자 멍청이로 만들어버린 것이라면 저는 그때 가서 조용히 하차하겠습니다.